이적하자마자 괴물 같은 활약상으로 시티의 트래블을 달성한 첫 시즌 이후 이번 시즌 팀은 순탄치 않지만 리그에서만 벌써 12골을 기록 중인 엘링 홀란. 23TOTS와 동급여로 등장했지만 상위 시즌에 비비기엔 낮은 오버롤로 출시됐고 홀란의 고질병인 낮은 중거리 스탯은 여전히 아쉽긴 해도 타 시즌에 비해 아주 저렴한 6카 기준 3천억대 가격으로 줍줍해본 BLD 시즌 홀란. 과연 성능은 어떨까? 194의 괴랄한 신장과 묵직한 건장 체형을 장착한 홀란. 확실히 체격이 워낙 두툼하다 보니 기본적인 조작감이나 체감은 여전히 무거웠고 고유 체형이라 그런지 신규 드리블의 활용도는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지만 역시 타겟터에 가까운 늘 먹던 묵직한 드리블 체감이 느껴졌던 홀란. 그리고 무게감이 상당한 편이라 빠릿하고 날렵한 모습보단 퍼터로 치고 나가는 볼터치도 좀 길게 느껴졌던 모습과 실축만큼 피지컬로 밀고 들어가는 파괴력 있는 돌파력을 보여줬던 홀란. 확실히 피지컬적인 부분에 아주 강력한 메리트를 장착한 만큼 자리 잡은 어깨 싸움도 가볍게 이겨주는 모습과 체격발로 비벼주는 경합 상황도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임팩트가 느껴졌던 홀란. 그리고 어지간한 높이 싸움도 어떤 시즌이든 평타 이상의 폼을 보여준 홀란답게
쭈빼기.
뚝배기로 따주는 헤더의 결정력도 대체로 깔끔했던 모습. 최전방으로 썼을 때도 공받으러 내려오는 움직임보단 적절하게 뛰어가는 침투 타이밍도 나쁘지 않았고 박스 안에서 얼추 해결해줬던 준수한 오른발의 결정력과 허무하게 날려먹는 의족 수준까진 아니었던 홀란의 약발 슈팅. 확실히 중거리 스탯이 아쉬운 만큼 맥가리가 좀 부족한 느낌은 여전했고 코치 달아주니 얼추 가까운 아크서클에서의 중거리포는 꽤나 임팩트 있었던 홀란. 그래도 슛파워가 개빡이다 보니 파워슛 같은 빠따의 위력은 홀란답게 아주 묵직했고 예감 없는 게 아쉽긴 해도 왼발의 야무진 슈팅각에서 깔끔하게 넣어줬던 모습.
토츠나 고강단 UT 시즌급의 임팩트는 아니라도 가격 대비 퍼포먼스는 생각보다 좋았던 시즌 BLD 시즌 엘링 홀란. 23TOTS와 동급으로 등장한 서민용 시즌으로 출시된 BLD 홀란. 무겁고 둔탁한 체감만큼 피지컬로 뚫어내는 묵직한 돌파력을 필두로 최전방에서 보여준 적절한 침투 타이밍과 헤더의 존재감은 여전히 좋았던 홀란. 중거리의 맥가리가 살짝 부족했지만 빠따 자체는 확실히 위협적이었고 스탯 대비 감차나 D슈팅의 득점력도 생각보다 쏠쏠했던 홀란. 타 시즌에 비해 6카 기준 상당히 저렴하지만 전체적인 성능도 개인적으로 쓸만했고 토츠나 TOTY급 홀란의 가격대가 부담스러운 서민들도 충분히 써볼 법한 시즌 BLD 시즌 엘링 홀란.